네, 종현의 Happy Birthday 듣고 오셨습니다. 놀라셨죠? <laughs> 푸른밤 작사 그남자 작곡의 두 번째 어, 공개곡이에요. 아, 다섯 번째 공개곡이네요. 이번, 이번 시즌의 두 번째 공개곡이고요. 자, 생일 축하를 하는 그런 노래인데요. 예, 푸른밤으로 많은 분들이 생일 축하해주세요 이런 사연을 많이 보내주셔서 생일 축하에 대한 곡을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막연하게 갖고 있었는데, 음, 꼭 생일 축하라는 게 기쁨 이런 것들이 많이 포함되는 곡들이 많이 있지만 좀 슬픔을 그리고 좀 서운함 아니면 여러 가지 좀, 어, 조금 어두운 감정들 이런 것들도 담을 수 있는 생일 축하곡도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좀 슬픈 사연들도 있고 해서 그런 분들에게도 위로가 되었으면 해서 음, 그래서 조금은 조용조용한 생일 축하곡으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말은 목소리로 생일 축하한다라는 이것뿐이지만 그래도 이 목소리라도 여러분에게 힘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여러분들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 마음으로 좀 써봤어요. <laughs> 어렵더라고요. 아유, 진짜 재즈 어려워요. <laughs> 재즈 장르의 어, 편곡과 어, 보컬 준비를 해봤는데 푸른밤이 저한테 참 많은 배움을 주네요. 진짜 이런 어, 새로운 장르에도 좀 도전을 하게 해주고 좀 악기 구성이나 보컬적인 부분에서도 연구를 많이 할 수 있게 어, 이런 어, 뭐랄까 배움의 기회를 주는 것 같아서 참 고맙습니다. 자, Happy Birthday까지 들어보셨고요. 음.